안녕, 안녕하세요. 미니도리입니다. 오늘은 친구 특집인데요. 네, 애플님과 같이 하게 되었어요.
안녕하세요, 애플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한번 도리 미니, 아, 미니도리님과 <laughs> 한번 흐르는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네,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준,
저희는 형광 연두로 사용할 거예요. 네, 아이클레이 아무색 준비해주세요.
네, 그 다음 준비물은 그 다음 준비물은 물을 준비해 주세요. 네, 너무 많, 너무 많이 준비하셔도 안 돼요. 네, 이렇게 물을 갖고 왔어요. 네, 그 다음 준비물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섞을 통과 섞을 것 준비해 주세요. 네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먼저 섞을 통에 내가 찍어줄게. 섞을 통에 어, 아이클레이를 자기가 하고 싶은 양의 만큼을 넣어주세요. 저희는 형광 용도로 하는 거고요.
우와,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이만큼 저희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다가 이제 적당한 물을 넣어줄 건데요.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니까 적당히만 넣어주세요. 계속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넣어도 이따가 좀 망칠 수 있으니까 어, 적당히 넣고 계속 넣는 게 좀만 좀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.
네, 물을 넣었어요, 이제.
근데 물을 넣고 일단은 섞어주세요. 이게 되게 간단해요. 이거 제 출처인데 어, 미니도리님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. 이거 출처는 제 출처고요. 출처 꼭 밝혀주세요. 애플 출처. 애플 출처. 미니도리님과 같이 만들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미니도리님 핸드폰으로 찍습니다.
찌꺼기 묻었어. 찌꺼기가 묻었어요.
찌꺼기가 묻어. 이거 찌꺼기 묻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
야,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
괜찮아. 섞어주고 올게요. 지금 저희가 물을 좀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서 좀 뺐긴 했어요. 그래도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소다도 준비해주세요. 네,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물이 없을 정도로 하면 되고요. 물이 너무 많으면 이게 좀 너무 미끌미끌거리고 잘 이게 안 될 것 같았고요. 우리는 물을 좀 많이 버렸어요. 물을 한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요. 네, 이제 소다를 갖고 왔어요. 네, 식소다, 베이킹소다 둘 다 가능하고요.
베이킹소다?
베이킹소다도 가능해요.
아, 베이킹소다는 될지 안 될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잘 모르니까 소다를 준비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.
식소다, 식소다라고 말이야.
네, 식소다라, 식소다도 됩니다. 소다 이렇게 생겼어요. 소다 이만큼만 넣어도 거의 굳는데 안 넣어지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
네, 보이시죠? 네, 이런 식으로 보시면 지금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. 네, 이렇게 될 때까지 이렇게 해주세요.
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어? 이게 된 것 같아. 잠깐만요. 이게 손에 지금 안 묻는 상태예요.
오.
야, 어제, 어제보다 잘 됐지 않냐? 예, 소다를.
네.
네, 어제 잠깐 만들었어가지고. 이게 소다를, 네, 소다 좀,
네, 지금 많이 좋아요. 봐봐요. 흐르는 걸 보여드릴게요. 쭉.
소다 좀만 더 넣,
이거 너무 많이 흘러요. 이건 진짜 물, 물 정도의 물.
소다 좀만 더 넣어볼게요. 이게 진짜 간단해요.
나 완, 이거 지금 완전 성공시킨 거예요. 오, 예.
어제는 진짜 지옥이었었어요.
맞아요. 쓰레기였어요, 쓰레기.
완전 잘 늘어나요. 보여드릴게요.
이거 나중에 뭐라, 이거 풍선 점토로 사용해도 될 만큼
한번 풍선 한번 불어볼까요? 안 될 것 같던데. 안 되겠다. 풍선인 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풍선 불어져요! <laughs> 와, 대박. 잠시만요. 풍선 이렇게 많이 부러지진 않는데, 부러지긴 좀 부러지긴 하네요. 여기 풍선, 이거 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가만히 놔두면 흘릴 수 있어요.
흘러, 아까 보여줬어.
네, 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에서 확대시켜서 보여드릴게요. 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. 그냥 흐르죠?
움직여요!
얘가 막 움직이기도 하네요. 다시 흐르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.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.
아까보다 안 흘러.
약간 좀 내리긴 했는데 계속 흘러요.
응, 바닥에 착지하려고 그래요. 아, 착지했어요.
이렇게 잘 흐르고요. 이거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빠이! 여태까지 미니도리의 영상이었습니다.
<laughs> 야, 그거 어떻게